자, 얘를 있잖아요. 그 바로 이제 저장을 한번 해주시는데 상식적으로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포토샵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파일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파일 형, 포맷 형식이 음, 비트맵, 피에스디, 제이피지, 피엔지, 지아이에프 이렇게 있는데요. 자, 비트맵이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 비트맵은 이제 말 그대로 포토샵 쓰는 형태가 비트맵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거 관련된 그 가장 좋은 형태의 포맷인데 단점이 뭐냐면 용량이 너무 많아요. 비트맵. 얘도 이제 단일 레이어고. 그래서 이제 조금 고해상도를 뽑을 때 쓰기는 하는데 주로 얘를 사용한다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사용하시는 게 피디에프나 어, 뭐 이런 것들 사용을 하시니까 상식적으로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 비엠피라고 돼 있는 게 그 사진 같은 거 보실 때 용량이 좀 크다는 거, 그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컨트롤 시프트 에스 있죠. 이거 눌러가지고요. 자, 포토샵 실행 있죠. 이쪽 가신 다음에 지금 저희가 분명히 몇 개를 저장을 했죠. 근데 이제 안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비트맵이라는 확장자는 처음 만져보잖아요. 맞죠? 그걸로 저장되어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밑에 파일 형식 있죠. 이쪽에서 피에스디를 선택을 하세요. 자, 여기에 이제 칠 번 있죠. 칠 번 쓰고 언더바 이제 써주신 다음에 그 디세처레이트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디세처레이트를 활용한 포스터라고 이제 만들어주세요. 이름을.
자, 얘 이제 이대, 이대로 두시고 이제 여기다가 컨트롤 시프트 N키 누르시고 이제 여기에 또 색깔을 좀 덧칠하는 걸 해줄 거거든요. 자, 색상 값을 약간 좀 남색 계열 있잖아요. 남색 계열을 좀 해줄 거니까 어, 여기에 이제 뭐라고 쓰시냐면은 얘는 제목은 다크 블루예요. 자, 다크 블루고요. 어, 색상 값을 자, 일칠이사삼육 있죠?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 색상 값을 이렇게 만들어서 칠해줄게요. 이름은 다크 블루고요. Red 십칠, 그린 이십사, 블루 삼십육 해갖고요. 그 색상 만든 다음에 칠해주세요. Alt Delete 눌러가지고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Alt Delete 눌러서 색깔을 한번 칠해줘요. 자, 색상 값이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이제 항상 이제 기존에 있던 거에서 뭔가 색상이 덮어버리잖아요? 그럼 얘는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그 블렌드 모드를 바꾸거나요, opacity 값을 줄이거나요, 아니면 세 번째로 뭐냐면 어, 레이어 마스크 준 다음에 그라디언트로 지워요. 자, 이 셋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방금 얘기한 대로 블렌드 모드를 바꾸던가, 두 번째 opacity 값을 내리던가, 세 번째 어, 레이어 마스크 줘갖고 그라디언트로 얘를 줄여버리던가, 둘 중에 하나요. 자, 세 번째 걸 할 거예요. 얘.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 이 레이어 있는 데서 레이어 마스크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 그라디언트 있죠. 그라디언트를 선택을 하시면요. 자, 우리 어저께 어떻게 됐어요? 이 색깔 썼었죠? 자, 얘가 아니고 어디를 선택을 하냐면은 이 그라디언트 선택창 있는 데서 전경색으로 바깥색으로죠. 이거는 그 두 번째 거가 전경색에서 투명색이에요. 자, 얘 선택해줘요. 전경색에서 투명색. 자, 선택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밑에서부터 위로 올려버리세요. 자, 그라디언트 있는 데를 밑에서부터 위로 올리는 거를 한번 해주시면은 얘가 이제 이, 이 부분이 이제 히든이 되는 거죠? 상태가.
어떤 게
음, 이거 이거. 왜냐면은 자, 이 색상값 이거 색상값 이거로 바꿔 바꿔놓고요. 일칠이사삼육이었죠? 이거.
이거였죠? 여기 바꿔놨죠? 그 다음에 이제 얘 색깔 칠했잖아요. 여기 선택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여기 검정색 있죠? 검정색을 바꿔놓으면은 앞에 색깔이 검은색이잖아요. 얘가 맞죠? 그때 이제 얘를 클릭을 한 다음에 전경색에서 투명색 있죠? 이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올려주는 거예요. 검은색이 이제 가리는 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요. 잠깐만. 이게 아니고요. 이거 검은색이죠. 이거 선택한 다음에 여기 있죠. 이거 잡고요. 얘는 버리고요. 잘못했으니까. 레이어 마스크 올리고 이렇게 해주세요. 혹시 취업하는 거는 이거, 이거 연관이에요?
아, 네.
아니에요?
아, 아니요. 방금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 어쨌든 이십칠 일에 시험이 있잖아요.
네.
그걸 할 수가 없어서 취업 확인서를 제출하고 준비 처리하는 게,
네. 어, 아니, 그 뭐지?
네.
그 취업하는 게 어느 쪽이에요?
아, 유통회사 쪽이에요.
아, 유통, 유통, 유통 뭐라고요?
유통회사.
유통회사? 아, 전혀 상관없어요.
네, 뷰티 쪽이라서.
전혀 상관없어요. 뷰티? 뷰티는 어떤,
아, 영업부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뷰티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아, 그거 화장품 쪽.
아, 아, 아.
코스메틱. <laughs>
자, 여기 레이어 마스크 해놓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올려주세요. 레이어 마스크.
아, 레이먼스.
여기서 레이어 마스크를 해놓은 다음에 이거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뭐냐면요, 그 opacity를 하던가 아니면 여기서 이제 얘 값을 바꿔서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얘 너무 진해서 여기 안 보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지금 그라디언트 준 거 있죠? 걔 선택하시고 blend mode multiply로 바꿔주세요. Multiply. Multiply는 이제 곱하기니까 밑에 색상값이 배어가지고 보일 수 있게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multiply 선택해 주시면은 밑에 색상값 있죠. 이게 이제 배어 나와서 보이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일단 저장 한번 해주세요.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작업하다가 저장을 자꾸 자꾸 안 하시면은 얘가 중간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 이제 감안해서 해주시고요. 자, 다시 이제 브릿지 있는데 가셔가지고 뭐를 또 선택을 시키냐면은 에스 공삼 비지 투 피에스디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자, 얘를 또 선택을 한번 해주실게요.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소스들 있는 거를 여러 개를 합성시켜 가지고 이제 해주는 형태로 이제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컨트롤 X 눌러서 얘 잘라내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도 이제 이름을 써줘요. 비지 투라고, 비지 투라고 이제 만들어 놓고요. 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얘를 갖다 놨는데 얘를 또 전체를 쓸 건 아니고 이제 중간중간 부분만 좀 써줄 거거든요. 자, 그럴 때는 이제 다 항상 또 마스크밖에 없어요, 또 상황이. 그래서 자, 비지 투라고 돼 있는 거 옆에다가 리니어 번이라고 적어 놓고요. 리니어 번. 음, 그리고 이제 레이어 마스크 쓸 거예요. 자, 리니어 번이라고 쓴 거는 이제 얘를 블렌드 모드를 리니어 번으로 만들어 놓고요. 자, 어떻게 됐어요? 얘가 그 밑에 색상하고 조금 합쳐졌죠, 모양이. 리니어 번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기서 레-, 레이어 마스크 생성 한번 해주시고요. 자, 브러쉬 있죠? 브러쉬 선택 한번 하시고 브러쉬 크기를 대괄호 왼쪽 오른쪽 눌러 가지고요, 좀 크게 조정을 해주세요. 이만하게 document 만하게 좀 조정하신 다음에 자, 얘 있죠? 얘 쓱쓱쓱 긁어내면서 한번 좀 닦아줘요. 어, 그래서 이제 마스크 있는 영역 있죠? 이렇게 들어가게 검은색으로 그려주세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시면요, 처음에 이거였고요. 두 번째 소스 요거, 세 번째 이거, 이렇게 남겨놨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브릿지 있죠. 브릿지 있는데 또 가시면은 비지 삼 번 피에스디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죠. 비지 삼 번 피에스디. 자, 얘 클릭해갖고요. 자, 얘도 이제 선택해갖고 잘라내신 다음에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상단에다가. 자, 얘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밑에 부분 있지. 밑에 부분으로 내려주는데, 어, 자, 얘도 이제 뭐라고 하시냐면은, 자, 얘는 백그라운드 삼 번이잖아요. 비지 삼 번 해놓고 얘도 리니어 번 한번 해줘요. 비지 삼 번하고 리니어 번. 자, 얘 때문에 이제 색깔이 변화하고요. 어, 좀 강하게 바뀌었죠? 자, 밑에 거는 잠시만요. 밑에 거 비지 이 번은 그냥 노멀로 바꿀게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하다가 이제 계획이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밑에 부분에 있는 이 비지 투 있죠. 이거는 노멀로 바꿔주세요. 블렌드 모드를. 자, 여기다 그냥 고칠게요. Blend mode normal. 네, 그래서 이제 백그라운드 부분들 있죠. 그거 좀 만들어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해야 되는 거는 얘 있죠. 핸드 이 번이라고 돼 있는 거. 걔 선택 한번 해보실게요.
자, 핸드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선택을 한번 하시고 얘를 잘라내기 하시고요. 여기다 또 붙여 주실게요. 자, 여기 이제 이거 가져온 거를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손만 냅두고 손 색상 값을 떨어뜨려 가지고 회색으로 바꾸고 좀 밝게 해주는 있죠. 삼 단계의 공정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지금 가져오신 거는 핸드라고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이제 흰색 부분 있죠. 흰색 부분을 선택을 한번 하세요. 지금 이제 흰색 부분 선택하면은 흰색 배경만 선택이 됐죠. 자, 여기 얘만 선택이 됐는데 마스크를 씌워버리면 이제 손만 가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반전을 시켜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 단축키로 컨트롤 시프트 I 한번 눌러주세요. 자, 컨트롤 시프트 I 눌러주시면 이제 손 모양으로 선택이 되죠. 네, 그 상태에서 이제 Add Layer Mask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얘가. 그러니까 선택을 하실 때 이제 컨트롤 시프트 I 눌러서 반전하고, 자, 이렇게 눌러주면은 손 모양이 나오게 돼요. 어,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손 모양이 나오게끔 해주는 이유는 그 나중에 이제 얘를 그 이런 거를 혹시 흔히 얘기해서 용어로 누끼 딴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누끼? 누끼 딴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누끼 따는 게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스크 씌워주는 거예요. 자, 손 이제 이렇게 하나 해놓고요. 똑같은 작업이니까 같이 한번 해보면 되니까요. 여기서 이제 또 어디냐면은 그 핸드 삼 비엠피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또 얘 선택하셔가지고 가져오실게요.
자, 얘 선택하시고 컨트롤 A 누르고 잘라내신 다음에 어, 컨트롤 shift V 눌러가지고 여기 복사하시고 얘는 hand 이 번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자, Magic Wand Tool 선택하신 다음에 잘 보시면은 여기 선택 안 될 거예요. 이쪽 Shift 키 누르고 선택 한번 여기 또 해주시고요. 자, 컨트롤 Shift I 눌러서 반전 한번 시켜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또 layer mask 한번 또 씌워주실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약간 언밸런스한 게 뭐냐면, 자, 얘하고 얘하고 손 크기가 다르죠? 얘가. 그래서 어떻게 돼요? 손 크기가 둘 중에 하나 맞춰줘야겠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봤을 때 이 손이 크잖아요. 이 손 선택시키고 제가 컨트롤 T 눌러서 이제 transform mode 나오게 한번 해주는 거예요. 자, 컨트롤 T는 이제 두 가지예요. 텍스트 선택해놓고 컨트롤 T 하면은 텍스트에 대한 옵션 박스 나오고요. 일반적인 object 선택하고서 컨트롤 T 누르면은 스케일 관련된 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T 누르는데 T 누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왼쪽 있죠. 왼쪽 선택하시고, 자, 얘를 이제 사이즈를 줄여주세요. 네, 이렇게 사이즈 줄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시냐면은 자, 이 select를 하게 되잖아요. select를 하게 되면 이제 단점이 뭐냐면요. 여기 한번 봐보실까요? 오른쪽에 있는 손가락 외곽 처리 약간 좀 지저분하죠. 보시면. 그렇죠. 외곽 처리가 지저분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에 pen tool로 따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세밀하게 작업해야 되면 pen tool로 따야 돼요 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자, 손, 손으로 따는, 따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걸릴지언정 나중에 결과물은 나쁘게 나지 않게 나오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처음에 이제 pen tool로 이거를 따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하시게 되면은 입자가 지저분하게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상쇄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아, 어떻게 되냐면요. 자, 여기 hand라고 돼 있는 이 마스크 있죠. hand two라고 돼 있는 마스크 있죠. 얘 선택하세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은 컨트롤 키 한번 눌러요. 컨트롤 키 한번 누르세요. 자, 얘 이렇게 select 됐죠. 이런 식으로 select 됐죠. 자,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select 된 거를 아까랑 틀리게 선택 반전 한번 해줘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컨트롤 shift I 한번 눌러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그 백그라운드 형태의 선택이 됐죠? 얘가. 아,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select 있는데 가셔가지고, 자, select에 modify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가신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select modify에서 이 확장이라고 돼 있는 거 있죠. expand. 얘를 눌러주시면은 얘가 한 그 선택한 픽셀만큼 침범하게 될 거예요. 자, select modify expand 있죠. 이거 선택하시고 expand by를 일 픽셀 한번 해주실게요. 자, 오케이 눌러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일 픽셀만큼 들어갔죠. 지금 있는 게. 자, 이 들어가 있는 상태 있죠. 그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다 select modify에서 또 뭐를 선택하냐면요. 이 feather라고 되어 있는 거 있어요. Feather 선택하시고, 자, feather radius를 일 픽셀 정도로 이제 해주시게 되면은 똑같이 일 픽셀, 일 픽셀을 줬죠. 자, feather radius는 이제 뭐냐면 둥글둥글하게 뿌옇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외곽선을. 자, 그래서 이 외곽선을 둥글둥글하게 뿌옇게 만들어주는 거를 일 픽셀을 주시게 되면 얘가 부드럽게 처리가 된 거란 말이에요. 이 상태가. 자, 다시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지금 이 상태 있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 검정색을 한번 칠해주는 거예요. 검정색을. 자, 지금 select가 백그라운드가 돼 있죠. 얘가. 어, 그 상태에서 이제 Alt Delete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럼 외곽선 선택해 준 거거든요. 자, 컨트롤 D 한번 눌러보실까요? 컨트롤 D 눌러보시면 네, 어떻게 됐어요? 외곽선 깔끔하게 처리됐죠. 이렇게 잘 봐보세요. 확대해갖고. 자, 흔히 얘기하는 누끼 따는 거 있죠. 누끼 따는 거 하실 때 이거를 해주시면 좋아요. 지금 썼던 방법. 자, 화면에서 더러운 부분들이 사라졌을 거예요. 보시면. 자, 잠.